안녕하세요. 우리 이웃 동네는 물난리 때문에 너무 참 큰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모두가 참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동네는 괜찮아서 참 여러 가지로 고마운 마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상사 자랑을 좀 할까 해요. 맨 실상사 자랑? <laughs> 실상사 자랑하면 바깥에 가서 해야 되지 왜 집안 식구들한테. 그런 생각이 들죠, 당연히. 그런데 우리 속담에 늘 남의 밥그릇이 커 보인다는 말 있잖아요. 늘. 그러니까 등잔 밑이 어둡다 하듯이 자기가 갖고 있는 것 또는 자기가 하고 있는 것 또는 자기가 두 발을 딛고 서 있는 현장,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우리가 거의 모르고 살아요. 그리고는 늘 저기에 뭐 좋은 건 있을, 다 좋은 것은 뭔가 저기에 있을 거야. 다른 데 어디 있을 거야. 우리가 모르는 데 어디, 대부분 이렇게 좀 생각하고 쫓아다니고 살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오늘은 가까이 있는 것이 내가 하고 있는 것 그 자체가 대단히 중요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실상사 자랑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 손 치더라도 제가 이 얘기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오늘은 제 얘기가 아니고 누군가의 입을 빌려서 얘기를 해보려고요. 오늘날 한국 사회 스님 중에서 국제적인 인물, 대표적으로 또는 뭐 세계적인 인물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예? 회주스님? <laughs> 그렇게 하면 떠올릴 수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 법륜스님이에요. 저는 뭐라고 해야 되나? 저는 뭐 이게 시골에서 <laughs> 제가 시골에서 수공업자처럼 사는 사람이니까 뭐 당연히 뭐 국제적이고 세계적일 수가 없죠. 아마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국제적인 인물 또는 세계적인 인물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법륜 스님이 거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법륜스님이 좋아하는 절이 어디인가 하고 보면 세계적으로 실상사가 제일 좋다고 얘기해요. 이거 내 얘기가 아닙니다. <laughs> 세계적으로 실상사가 제일 좋다. 절이. 실상사가 하고 있는 불교 또는 실상사가 하고 있는 뭐 사부대중 공동체, 마을 공동체, 이건 뭐 세계 어디다 내놔도 자랑스러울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좋아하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꼭 어쨌든 국제적인 인물이니까 이러저런 일들을 많이 해요. 대단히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국제참여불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단체가 있고, 현재 거기에 현재 의장일 거예요. 그 단체에. 그래서 법륜스님이 주선해서 그 세계 참여불교인들을 초청해갖고 실상사에서 1박 2일간 실상사가 하고 있는 불교가 뭔지, 또 사부대중 공동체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보고 듣고 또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등등등등 하기 위해서 1박 2일 프로그램을 했어요. 그러니까 외국 스님들이 주로 한 10여 명 정도 모시고 왔더라고요. 한 10여 명. 주로 이제 남방불교 쪽 사람들이에요. 우리 요새 말하는 뭐 초기불교, 근본불교, 뭐 원시불교 등등등 해서 이제 주로 남방불교와 연결시켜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그분들이 1박 2일 동안 여기 와서 프로그램을 하고 갔어요. 그런데 프로그램을 이제 끝내고 가면서 1박 2일간 실상사 와서 보고 듣고 또 생활도 하고 등등 했는데 소회가 어떤가 한번 좀 말씀을 해보시라 하니까 거기에 대표하는 스님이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 얘기거리가 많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약사경 얘기예요. 21세기 약사경, 우리가 하고 있는. 이게 너무 놀랍다. 내용적으로 너무 감동적이다. 그 남방불교 쪽에서는 주로 이제 경전 내용을 곧이곧대로만 하려고 하는 이제, 근데 우리가 집중하다 보니까 새로운 상황에 맞춰서 새롭게 해석하고 설명하고 새롭게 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쪽이 사실은 매우 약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아주 막막한 상태라고 해요. 그런데 실상사 와서 보고 들은 것 중에서 약사경 내용이 너무 놀랍고 감동적이다라는.
근데 이 얘기를 그 현장에서도 했는데, 엊그제 제가 이제 정토의 행사가 있어갖고 서울 정토회관을 갔다 왔는데, 거기 갔더만 그날 그때 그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정토 식구들이 만난 사람마다 그 얘기를 해요. 정토에 대한 관심, 늘 정토에 대한 관심이었는데 이번에는 정토에 대한 얘기는 없고 실상사 얘기만 그대로. 실상사 얘기만. 실상사 얘기만 그분들이 하고, 또 정말 또다시 한번 와서, 더 깊숙하게 한번 들여다보고 싶다. 뭐 이런 얘기들을 그 한 10여 명 스님들이 이구동성으로 한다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정도 얘기 들으면 뭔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맨날 해도 엎드려 절밖에요. 그래서 어쨌든 사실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 우리 현장과 우리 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사실은 그렇게 객관적으로 또는 제3의 시선으로 그렇게 높게 평가를 받거나 그런 경험을 우리는 안 갖고 있죠, 사실은. 더러 뭐 이 얘기가 간간히 없지 않긴 하지만, 그러나 이번에는 어쨌든 구체적으로 어쩌면 세계 불교 흐름을 대표로 잘 아시는 스님, 또 그분이 국제 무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기에 함께하고 있는 그런 스님들이 와서 직접 보고 듣고 또 실제 프로그램을 해보고 등등 해서 나온 얘기니까 이건 자화자찬의 성격과는 다른 겁니다. 이건 제3의 시선으로 평가되고 있는 이런 내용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이 얘기는 자신 있게 해도 괜찮아요. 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얘기해도 괜찮다. 뭐 근황으로서는 실상사 자랑하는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곁들여서 오늘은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무슨 불교 얘기를 했죠? 소 타고 소 찾는 불교 얘기 했었죠? 기억하십니까? 잊어버렸어요? 그 말은 이 얘기하니까 기억나죠? 내용도 기억나세요? 내용은 <laughs> 이제 한번 그런 이제 질문식으로 한번 얘기를 진정시켜 보죠. 그 소 타고 소 찾는 불교 얘기를 놓고 봤을 때, 부처와 중생 차이가 뭐였는지, 부처와 중생이 공통점은 뭐며 차이점은 뭔지, 그게 좀 정리가 되세요? 혹시 누가 도반들을 위해서 설명해 줄 분 안 계세요? 이런 공통점이 있고 저런 차이점이 있다. 부처와 중생. 소 타고 소 찾는 이야기를 우리는 선불교 사유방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사고방식으로 보면 부처와 중생의 공통점은 그 소라고 표현되어지고 있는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인간은 너나 없이 누구도 예외 없이 몸과 마음이라고 하는 소를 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부처도 타고 있고 중생도 타고 있다. 너도 타고 있고 나도 타고 있다. 또는 불교인도 타고 있고 기독교인도 타고 있다. 무종교인도 타고 있고 유종교인도 타고 있다. 누구도 예외 없이 몸과 마음이라고 표현되어지는 소를 타고 있다. 이 지점은 공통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죠. 혹시 나는 몸과 마음이 없어 그런 분 계세요? 없죠. 누구도 예외 없죠. 예. 그래서 공통점, 부처와 중생의 공통점은 몸과 마음이라고 표현되어지고 있는 소를 다 타고 있다.
나도 그럴까?
어쩌세요? 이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 존재에 대한, 자기 존재 가치에 대한 뭔가 이게 새로운 각성이 안 생깁니까? 그런 것들이 보면. 아, 나하고 부처하고 이렇게 같구나. 부처는 인류 역사 속에서 최고의 존재를 부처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최고의 존재를. 그런데 나하고 똑같은 존재라고 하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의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우리는 이런 걸 너무 모르고 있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개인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뭔가 이게 삶의 방향과 길을 잃고 헤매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즉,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첫 번째가. 이건 유식무식하고 관계없어요. 잘나고 못나고 관계없고요. 거의 대동소이하게 자기 자신을 잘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여기서 우린 길을 잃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고 보면 그 다음에 너를 제대로 알게 되고 세상을 제대로 알게 돼요. 제대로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정상적으로 삶을 다루게 되죠. 정상적으로 삶을 다루게 되면 괜찮은 삶이 만들어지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자기 자신을 모르니까 동시에 너도 몰라요. 우리도 몰라요. 세상도 몰라요. 그러니 정상적으로 안 다뤄지게 되는 거예요. 애를 쓰긴 쓰는데 정상대로 안 다뤄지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안 다뤄지니까 애쓰는데 계속 문제를 반복 확산 재생산하게 돼요. 그래서 이게 혼란이 생기게 되고 분열이 생기게 되고 다툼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고통과 불행이라고 하는 걸로 일상을 살게 되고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처와 중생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다 이제 뭐 할머니, 할아버지이시기도 하고 아버지, 어머니시기도 하고 연배들이 다 그렇잖아요. 삼촌이기도 하고 뭐 아저씨기도 하고 고모이기도 하고 <laughs> 이모이기도 하고. 그러면 손자들이 와 찾아와서 또는 조카들이 찾아와서 또는 뭐 자식들이 찾아와서 맨날 부처, 엄마 아빠는 맨날 절에 가시는데 부처하고 중생 차이가 뭐요? 그럼 설명이 돼야지 이게. 공통점이 있어 없어? 이게 설명이 돼야 되잖아요. 또 차이점이 있어 없어? 뭐야 그게? 이렇게 물으면 거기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이런 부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너무나. 그러니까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엄마나 아빠는 절에 다니는데 아들과 딸, 손자, 손녀는 절에 안 와. 그 현장이 오늘 여기서 잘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은 안 보여. 여기서. <laughs> 다들 어딘가 숨어버렸어.
우리가 열심히 기도도 해야 되지만 사실은 이런 내용들을 늘 묻고 답하면서 학습이 돼야 돼요. 이런 것들이. 그러면 소 타고 소 찾는 이야기 속에서 부처와 중생 차이, 공통점은 우리가 확인했어요. 중생의 차이를 대표적인 한 개념을 갖고 얘기하면 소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사는가 모르고 사는가 하는 차이입니다. 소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사는 걸 우리는 부처라고 얘기하고 모르고 사는 걸 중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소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사는 경우하고 모르고 사는 경우에 뭔 차이점이 있을까요? 뭔 차이점? 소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그 소를 내 필요한 대로 마음껏 부려서 나한테도 좋고 너한테도 좋고 우리 모두에게도 좋을 수 있는 삶을 창조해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내가 소를 타고 있으니까 그 소를 잘 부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소를. 그런데 그 중에서 선불교 쪽에서 강조하고 있는 사유방식에 맞춰서 딱 좁혀서 보면 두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는 스승에게 잘 물어보면 된다. 또는 친구에게 잘 물어보면 된다. 그렇잖아요. 소 타고 가다가 친구 만나서 어이 친구야, 어이 친구야, 우리 집 소 못 봤어? 어디서? 이렇게 물었어요. 소 찾아 지금 헤매고 있는 거, 소 타고 다니면서. 그래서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한테 내 소 못 봤어? 물으면 뭐라고 할까요? 너 그 인도 가야 찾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까요? 아니면 저 하늘나라 올라가야 찾을 수 있어? 그렇게 얘기할까요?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야, 임마 너 타고 있잖아. 이러지 않겠어요? 즉각이죠, 즉각. 이런 걸 선불교에서는 법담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죠. 스승과 제자의 법담 또는 좋은 친구와 친구 사이의 법담, 진지한 대화와 토론을 한다 이 말이죠. 심도 있게. 그러면 바로 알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불교는 법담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고 이 법담이 의식화되어 있는 게 이 법회예요. 그러니까 이 법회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실은. 이런 것들. 자, 그래서 하나는 스승에게 잘 묻고 배우는 것, 다른 하나는 친구하고 진지하게 대화하고 토론해보는 것. 예. 내가 타고 있는 소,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어떻게 해먹은 거야? 그러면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소 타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일은 그렇게 해서 이제 정리가 된다면, 그 다음에 소를 타는 걸 부리는 일이에요. 부리는 일. 잘 부려야 멋있는 삶을 창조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함부로 마침 이건 뭐냐 하면 소 타고 있다는 사실을 다른 얘기로 하면 다 내 마음껏 할 수 있는 도깨비 방미가 다 주어져 있다 이 말입니다. 도깨비 방미가 저 사람한테는 있는데 나한테는 없어 이런 게 아니고 누구나 다 갖고 있다는 얘기죠. 이 도깨비 방미를 잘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잘못 쓰면 어떻게 돼요? 도깨비 방미를? 잘못 쓰면 이상하게 돼버리죠. 그렇잖아요. 이게 잘 써야 되는 거죠. 그냥 소도 잘 써야 되는 거죠. 그럼 구체로 잘 쓰는 건 뭘까? 오늘은 약사경 갖고 얘기를 할까 합니다. 약사경에 보면 대표적으로 약사여래 21세기 큰 서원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갖고 있는 자료집 5쪽입니다. 이 내용대로 하는 것이 소를 잘 쓰는 거예요. 이 내용대로. 이 내용이 뭐예요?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혐오하는 미혹 문명 내려놓고. 그러니까 삶을 좋아하고 죽음 혐오하는 미혹 문명대로 가버리면 그건 소를 잘못 부리는 거예요. 잘못 쓰는 거예요, 소를. 그거는. 잘못 쓴다 또는 나쁘게 쓴다. 그래서 나도 해롭고 너도 해롭고 우리 모두 해롭다 이런 얘기죠. 반면 죽음도 빛나고 삶도 빛나는 깨달음의 밝은 문명 피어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 죽음도 빛나고 삶도 빛나도록 써야 잘 쓰는 거라는 얘기죠. 그 밑에도 쭉 보죠. 기왕이 뭐 다음은 젊음만을 좋아하고 늙어감을 싫어하는 미혹 문명 내려놓고, 이거 내려놓는 것도 소를 잘 쓰는 것 중에 하나 내용인 거예요. 늙음도 빛나고 젊음도 빛나는 깨달음의 밝은 문명 피어나게 하는 것, 이것도 소를 잘 부린 결과들인 거죠. 남성만 존중하고 여성을 비하하는 미혹 문명 내려놓고 여성도 빛나고 남성도 빛나는 깨달음의 밝은 문명 피어나게 하옵소서. 이게 뭐 더 설명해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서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6. 대표적으로 16단락입니다. 대표적으로.
이 16가지 내용에 맞춰서 이 내용이 삶이 되도록, 이 내용이 삶이 되도록 살면 그것이 소를 잘 부리는 것이고 도깨비 방맹이를 잘 쓰는 것이다. 그것이 삶이 되도록 하면 어떻게 되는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모두에게도 좋다. 이런 결론입니다. 자, 이 내용을 갖고 실상사 사부대중 공동체라고 하는 현장으로 와봅시다. 만약에 실상사 사부대중 공동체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뭐 숫자적으로 얘기하면 좀 직접적으로 좀 관계해서 하는 사람들이 한 100여 명 정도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멀리 떨어진 사람 말고 그래도 가끔 이제 법회도 참석하고 기도도 오시고 하는 가까이 있는 신도님들 뭐 이런 정도이죠. 그렇게 잡으면 얼마나 될란가? 한 500명 될까? 너무 많죠, 500명? <laughs> 그럼 한 300명이라고 칩시다. 한 300명 정도가 한 100여 명은 절과 직접 관계를 해서 하고 나머지 한 200명은 뭐 가까운 마을에 이웃에 산다고 칩시다. 근데 만약에 이 300명 정도가 약사경 21세기 큰 서원 16가지 큰 서원 이것을 생활화되도록 우리가 산다고 한다면, 생활화되도록, 절 식구들은 절 식구대로 생활화되도록, 마을 식구들은 마을 식구대로, 신도님들이죠. 신도님들은 신도님들대로 그것이 그 동네에서 생활하도록 삶을 산다. 저는 만약에 우리가 이 내용을 실제 내 삶이 되고 함께하는 삶이 되도록 한다고 한다면, 저는 실상사가 세계 제1의 사찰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소문 안 내도 소문 나리라고 봐요. 모르긴 몰라도 견학 온다고 그냥 막 난리가 날 거예요, 내가 볼 적에. 견학 온다고. 이런 거 해볼 만 하지 않습니까? 마음 내서 한번. 어떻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실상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더 나아가서 만약 산내면이라고 하는 우리 마을, 산내면이라고 하는 우리 마을의 주민들이 16가지 21세기 큰 소원의 내용으로 생활화해서 살아간다고 한다면 산내란 마을은 어떤 마을일까요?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마을이 될 겁니다. 세계적으로.
박수 치면 안 될까요?
할매가 제일이요. 할매가 제일이요. 제일. 할매가. <laughs>
뒤에 또 돌아.
만약에 산내 면민이 16항목으로 되어 있는 21세기 큰 소원을 당신들 삶이 되도록, 생활화가 되도록 하고 산내라는 마을의 문화가 되도록 만들어낸다고 한다면 저는 뭐 21세기 기적이 실현되고 있다라고 아마 뭐 세계 언론이 아마 떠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거 인생을 걸어볼 만하지 않습니까? 열정을 바쳐볼 만하지 않습니까? 좀 고단하고 힘들더라도 애써볼 만하지 않은가요? 거기 가니까 대비 다 계속 <laughs> 뒤에 갈수록 빵빵 해야 되는데. <laughs> 뭐 근황 겸 우리가 최근에 이제 경험했던 걸 갖고 또 우리가 지금 평소에 천착하는 내용과 연결시켜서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예, 나눠봤고, 불교는요, 부처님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으세요. 말에 의지하지 말고 뜻에 의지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로 말에 의지해서 불교를 하는 사람들이 큰 불교권으로 보면 남방 불교 사람들입니다. 초기 불교하는 사람들. 말에 의지해서, 뜻에 의지해서 불교하는 사람이 대승불교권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경전도 막 만들어요. 뜻에 의지하는 사람들이. 이런 게 좀 달라요. 이런 것들이. 말과 글로는 불교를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말과 글만 갖고는. 세계의 뭐 세계적인 석학, 불교 석학들이 뭐까지 다 동원하고 보더라도 말과 글만 갖고는 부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말과 글만 갖고는 불교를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사실은 명심해야 돼요. 지식이 많다고 불교가 제대로 알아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이 그걸 거의 유언처럼 얘기한 거예요. 말에 의지하지 말고 뜻에 의지해라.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법에 의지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중요한 부분이죠. 이런 것들이. 그 중에서 이제 말에 의지하지 말고 뜻에 의지해라. 이런 의미. 그 몇 가지가 있는데요. 뜻으로 얘기하면 아주 단순 명료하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부처는 이렇게 생겼어. 불교는 이런 거야. 딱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소 타고 소 찾는 이야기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소 타고 소 찾는 얘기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뜻으로 보면 뜻으로 보면 16항목으로 되어 있는 21세기 약사여래 21세기 큰 서원, 이 내용이 불교의 전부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뜻으로 보면 이것이 전부다. 이것이 전부라면 불교가 복잡하고 어려울 일이 없겠죠. 근데 불교 공부와 수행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생활화 하는가 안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핵심은. 불교를 많이 아냐 모르냐 이게 핵심이 아니고요. 21세기 16개 항목으로 되어 있는 21세기 큰 서원을 생활화하기만 한다면 그것을 생활화하는 사람은 뭐요? 부처요. 그것이 생활화되어지는 현장은 뭐예요? 극락세계예요. 그거 말고 극락세계 따로 없어요. 그거 말고 부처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압축해서 단순하게 삶에 적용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하려면 뜻에 의지하는 불교를 해야 되지, 말만 쫓아서 글만 쫓아서 하는 불교를 갖고는 영원히 불가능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안 놓쳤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제 얘기를 정리하겠습니다.